저장할게. 예.
네.
예, 설명해주세요. 다들 나와, 나와.
확실하리라.
나와, 나와요.
네.
예, 설명해주세요.
지금 제가 가면 쓰고 있는 이 복장이 제가 저장된 복장이거든요.
예, 저장된 복장, 이 복장이.
네.
그 상태에서,
근데 여기 복장에다가 모자를 같이 씌우고 싶으니까,
예, 모자를 같이 쓰고 싶어요.
네. 다른 복장에서 이제 제가 원하는 모자를 골라서, 원하는 모자를 어딨냐.
골라.
네. 골라준 다음에 이거 오토바이를 탈 때 이제 오토바이를 타면은 이제 모자가 벗겨지고 헬멧을 쓰거든요.
예, 오토바이 탈 때, 예,
이 상태에서 네, 상호작용 메뉴 눌러서
이 상태에서 상호작용 메뉴를 눌러서 인벤토리
인벤토리, 그 다음에 액세서리 쪽에 그냥 칸만 갖다 놓고, 네, 내리면서 액세서리 눌러주고 아까 제가 저장했던 복장 불러와주면 헬멧을 벗으면서 아까 그 모자를 쓰게 되거든요.
칸만 갖다 놓고,
그러면 아까처럼 불로 이렇게 안 해도 되고 해서,
아, 오토바이만 있으면 되네.
예, 더 편할 수도 있어요. 이대로 이제 저장해 주시면 되거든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무슨 소린지 알았어요.